달은 아니다. 이곳은 지방도시 교외에 세워진 옅은 갈색의 녹슬고 오래된 사 층 아파트 맨 꼭대기층 북쪽 구석에 있는 원룸이다. 사실 이 장소는 원래 내 친구가 살던 곳이다. 아무래도 네가 들어줬으면 하는 이야기가 있어. 그게 말이야. 지금 내 손에는 아무래도 그만둘 수 없는 업무상의 인수인계라는 게 있어. 그게 무지 마음에 걸려서 말이지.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는데 그 업무상의 인수인계를 네가 해주었으면 해. 아마 그것은 얼마 전 조금 쌀쌀해지기 시작한 한밤중이었다. 응급실 당직 간호사가 긴급하게 호출하는 갑작스런 전화가 걸려왔다. 의식불명 상태로 들어온 환자가 당신의 이름을 말하고 있고 소지품에서 당신 이름과 전화번호가 나왔기에 연락한 것이라고. 사람을 착각해 잘못 걸려온 전화라고 곧장 생각했지만 아무튼 와달라고 간호사가 채근하기에 영문도 모른 채 아파트에서 뛰쳐나갔다. 처치실 침대로 가보니 거기에는 창백한 얼굴로 잠들어 있는 다카미자와 료코가 있었다. 무엇 때문인지 축 늘어진 상복을 입고서 올려다본 어둠 속에서 가로로 가타가나로만 쓰인 문자가 드러났다. 편집공방 미둥미차이라는 네온사인 간판이다. 이것은 다카미자와 료코가 남긴 거야. 아마 지금 네가 알고 싶어하는 것은 이것을 틀어보면 분명 답 같은 것을 당연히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카세트 플레이어를 꺼내었다. 자연스럽게 손을 뻗어 앙상한 집게손가락으로 재생 버튼을 누른다. 수십 장의 그것도 선별한 듯한 취재 사진과 함께 논픽션의 두꺼운 원고가 미둥미차이 공방에 도착한 일이 있었다고 한다. 진흙바닥으로부터 어느 할머니의 외침이라는 부제가 달린 상당한 야심작이었다. 거기에는 삐 하는 소리가 고통과 함께 은밀함을 머금은 웃음마저 유발시키며 몇 번이고 나고 있었다고 한다. 그것은 목소리를 빼앗긴 채 어둠의 역사 속에 웅크린 여자들의 무리를 그 신체 부위로 상징하는 말이었다. 소리의 의미를 깨달았을 때 삐, 삐뽀, 비봇 하며 연속되는 파괴적인 큰 웃음소리에 자신의 몸이 갈기갈기 찢기는 공포에 떨어야 했다.
진흙바닥으로부터는 굳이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이 지역으로 강제 연행되어 온 후 전후 지금까지도 이곳에서 살고 있는 어느 종군 위안부의 은폐된 삶의 궤적을 본인이 직접 회고한 것이었다. 그러나, 그러나 말이다. 그녀의 신경을 할퀴는 큐히히, 큐히히 하는 소리가 일어났다고 한다. 큐히히 하는 소리는 읽어갈수록 점점 크게 부풀어 큐햐햐 하는 소리로 바뀌어갔다. 몇 번이나 읽기를 시도한 끝에 원고를 겨우 다 읽었을 때 타카미자와 류코는 격한 이명과 구토에 시달렸다고 한다. 타카미자와 류코는 국가폭력의 희생자로 무참한 인생을 보낸 것을 일부러 언급했다고 여겨지는 인물과 만나기로 생각했다. 막상 찾고 보니 주인공은 의외로 가까운 장소에 있었다. 시내의 한 낡은 병원에서 장기 입원 중이었던 것이다. 어찌된 영문인지 여자는 중증의 정신병을 앓고 있었다. 그녀는 할머니와의 접촉을 무턱대고 진행했다고 한다. 다카미자와 료코가 상복을 입은 채 공원 벤치에서 병원 응급실로 실려오는 사건이 한밤중에 일어나고 삼 일 밤낮을 계속 잠자기만 했던 것은 할머니와의 접촉과 죽음의 결과였던 것 같다. 그래, 사실 나는 최종적으로는 목소리를 잃어버린 그 할머니로부터 맥락이 있는 말을 두 마디, 그래, 두 마디나 들을 수 있었어. 그게 어떤 말인지 듣고 싶지. 그 두 마디란 말이야. 잘 들어도 너.
조선비, 조선비, 바보 취급하지 마.
라는 갑작스런 말이었어. 그렇게 말하고서 그 할머니는 희한할 정도로 매끌매끌한 집게 손가락으로 내 볼을 찌르며 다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주 또렷하게.
너 류큐도인 더욱 더럽다.